안녕하세요. 타파웨어 소나무 팀장이고요. 집밥 소선생입니다. 잘들 지내셨죠? 아, 또 회사에서 반짝 세일로 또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전자레인지 용기가 세일을 합니다. 그런데요, 여러분들 다 뭐 타사 제품도 쓰시고 저희 타파웨어도 쓰시지만 여러분들이 또 한번 기억하실 것은 타파웨어는 친환경 제품이라는 거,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렌지 안에 들어가는 제품은 정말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냥 어, 괜찮다더라 괜찮다더라 해서는 안 되죠. 아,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꼭 믿고 타파웨어 제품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여기 앞에 보면은 어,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얘들은 뭐냐 이러면은 조리용입니다. 조리용으로 어, 여기는 일 리터와 요 작은 거 두 가지가 있고요. 여기에 보시면 또 이 제품이 있죠. 얘들은 뭐냐면 데움용입니다. 데움용. 자, 이렇게 보세요. 저 데움용으로 이렇게 이백육십 밀리리터고 요건 육백 밀리리터인데 이렇게 데움용으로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이 제품을 말할 것 같으면 여기 지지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지지대가 네 개 있어서 렌지 안에 데우면 골고루 데워진다는 점이 참 좋고요. 이 제품 어, 조리용, 데움용 모두 다 어떻게 해요? 전자레인지, 냉동기, 어, 냉장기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군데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면 에어캡이 있는데요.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는 꼭 이렇게 에어캡을 당겨서 이렇게 해서 숨구멍을 내 주셔야 됩니다. 이렇지 않으면 어, 이렇게 돌리면 압이 차면 안에서 뻥 하겠죠. 그래서 꼭 이렇게 빼서 사용을 해 주시면 좋고요. 굉장히 안심하고 편안하게 어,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데움용인데 뭐가 좋으냐? 어, 밥, 요 공기 같은 건 특히 밥 어, 너무 좋고요. 또 뭐 찜이라든가 찌개라든가 조금 남았는데 애매할 때도 사용해도 굉장히 좋습니다. 요즘 밥을 누가 매 때마다 안 하죠. 하루에 한 번, 이틀에 뭐 이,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죠. 해서 이 용기를 구입해 담아서 냉장고나 또 오래 있을 것 같으면 냉동실에 넣어놨다 사용을 하시면 이 분, 냉동은 삼 분 이렇게 하면은 정말 했는 밥처럼 따끈따끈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. 자, 요 제품 같은 건 육백 밀리리터입니다. 어떤 쪽으로 많이 사용을 하느냐? 찌개, 전, 뭐 또 다양하게 있잖아요. 왜 뭐 국, 뭐 이런 거 다양한 종류를 데워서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다 데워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밥도 이, 삼 인분은 데워서 하면 참 좋습니다. 요런 거 하면 자, 이 조리 도구를 어, 한번 보였는데요. 자, 얘는 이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가능합니다. 뭐가 좋냐? 계란찜 짱입니다. 계란찜 다섯 개까지 하면요, 칠, 팔 분이면 계란찜이 완성됩니다.
계란찜을 다 하고 드시고 난 뒤에 뭐 우리가 일반 뚝배기나 이런 다음에 설거지하면 막 굽고 막 굉장히 힘들죠. 얘는 아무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냥 부드러운 수세미로 해도 설거지도 깨끗하게 됩니다. 기름 한 방울 안 들어갑니다. 또 얘가 뭐가 좋으냐면요, 라면 하나 넣으면 찬물을 넣고 스프를 다 넣고 칠 분 내지 팔 분, 전자레인지 용기마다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칠 분 내지 팔 분에 하면은 어 굉장히 맛있는 라면, 쫄깃쫄깃한 라면에 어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. 콩나물 한 봉, 그 다음에 가지, 아 정말 좋고 시금치 한 단, 다 오 분 이내에 완성이 됩니다. 물 한 방울 안 넣고. 여러분 어떻게 해요? 그런 나물 종류를 사와서 콩나물이라든가 하면 다 물에 삶아서 어떻게 해요? 맛있는 국물은 다 빠져서 버리잖아요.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물 한 방울 없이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넣어서 조리하면은 어떻게 해요? 완성이 됩니다. 고구마는 어때요? 감자는 어때요? 다 됩니다. 너무너무 맛있게 되는데, 전자레인지에 사용을 할 때는 요 뚜껑, 자 이렇게 보면 덜컹덜컹 이렇게 합니다. 손잡이 같이 있고 덜컹덜컹 하는 것은 전자레인지에 들어가야만이 안에서 돌아가면서 조리가 완벽하게 되고요. 그러면 요 속 뚜껑이 하나 있습니다. 얘는 실 뚜껑 뭐냐? 얘는 요렇게 어 하면은 밀폐가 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밀폐가 되기 때문에 보관할 때, 남은 음식 냉장고에 보관할 때 공기가 안 들어가야 되니까 요렇게 하시면 참 좋습니다. 얘는 어떻게 해요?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, 자, 큰 것도 좋고 작은 것은 또 아가 이유식이라든가 요것도 계란찜 두 개, 세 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세 개 하면 소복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해서 좋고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은데요. 이번에 제품 구성도 너무 또 좋은 조건이 있는데요. 자, 요즘 이래 보면은 핵가족 시대잖아요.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도 많고 대학생들, 자취하는 학생들 또 뭐 혼자 나가서 뭐 이제 또 성인이 되면은 다 부모 품을 떠나서 혼자 나가잖아요. 뭐, 뭐 딸이든 아들이든 다 나가고, 또 연세 드신 분들도 혼자 살다 보니까 혼밥이 많잖아요. 혼자서 드시는 밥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나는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. 뭐 혼자 있으니까 나는 그냥 간단하게 그 한 개 한 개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항상 보면 세트가 있으니까 나는 못 샀다. 이러신 분들을 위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자, 요 어떻게 조리 기능이 가능한 얘입니다. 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면 많이 있지만 얘 한 개, 여기 한 개, 또 얘 한 개. 아, 정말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한 개씩 이렇게 구성이 돼요. 요건 조리도구라 그랬죠. 조리도구, 조리도구, 계란찜도 하고 다 할 수 있는, 혼자서 뭐 계란 한 개, 두 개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다 할 수 있는 스몰 세트라고, 이름이 스몰 세트, 미니라는 거죠. 스몰 세트, 이렇게 작은 거 혼자서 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조금 많다 싶으면 국 같은 거 여기다 데워서 드시면 좋고 해서 굉장히 좋은 조건이 돼요. 세 개가 얼마냐면요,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. 한 개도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제품은 좀 가격이 셉니다. 그만큼 어 얘가 울트라 소재라서 렌지에 들어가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십이만 오천 원인데요. 이번에 얼마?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추가 멤버가 십 퍼센트 하니까 얼마? 육만 칠천오백 원에 세 개를 구입할 수 있네요. 정말 좋은 기회죠. 정말 좋은 기회예요. 왜? 나는 좀 사고 싶었는데 렌지 용기는 좀 비싸더라. 그런데 난 정말 이번에 정말 안심하고 타파웨어 저 요, 전자레인지 용기를 꼭 사용하고 싶었는데 하시는 분이 이번 기회에 어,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빨리 서둘러서 구입을 해 주시고요. 또 이제 어떻게 하냐면 구성이 좀 이제 많습니다. 자, 식구도 좀 있고, 아, 그래도 우리 영감님하고 또 살아야 되고 또 같이 또 생활하고 자녀들도 없고 난 조금 더 손도 크고 하다 보면 음식을 많이 해. 그런 분은 어, 위해서 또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어떡하냐. 얘는 아까 말씀드린, 저는요, 아까도 말씀드린 가지를 세 개 정도 썰어 넣어서 가지 요리하면 끝내줍니다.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 안에서 바로바로 콩나물, 뭐 가지 다 그 자리에 묻혀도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는 보니까 어떻게 하냐. 자, 이 큰 용기가 있고요. 자, 요 세 개, 요 세 개 구만 원입니다. 얘는 십만 원 돈입니다. 십만 원 돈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큰 거, 국도 데우고 뭐 하고 하려면 요 한 개. 자, 이러면 요거는 조금, 어, 여유 있게 조금 또 식구가 조금 또 있는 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면 참 좋은데요. 얼마? 이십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십삼만 오천 원인데 얼마에? 십, 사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추가 십오만 천칠백사십 원에 얘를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정말 좋은 게 왜? 데움용만 사면 또 얘 하나 사고 싶은데 돈이 좀인데 이번 기회는 어디 데움용도 사고 조리도구도 사고 같이 사버리니까 너무 편하고요. 이제는 집에서 어 얘는 뭐 아까도 말씀드리다 보니 그런데 뭐 고등어 조림, 두부 조림 뭐 다 할 수 있어요. 생선 조림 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편하고, 어 이제 나이가 제도 이제 나이가 먹고 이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해요? 빨리 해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좀 좋더라고요. 냄비에 일일이 끓여서 닦고 이런 것보다 편하게 간단한 게 좋더라고요. 여러분 서두르지 마시고 나는 요 한 개만 구입하고 싶어, 얘 하나만 하고 싶어, 얘 하나만 하고 싶으면 전화 주세요. 제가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편의대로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한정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집밥 소선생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